안녕하십니까, 민영규입니다. 오늘은 무려 세 가지의 이야기를 할 겁니다. 예. 어, 앞서 한 번씩 읽을 때마다 녹화를 진행했었는데요. 그 녹화를 진행할 때마다 어, 이런저런 이유로 음, 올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세 가지를 한꺼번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추월차선 삼 장 개인 감정에 휘둘리지 마라. 예. 자, 회사 생활을 할 때 특히 우리는 우리가 좋아하는 선임과 상사, 싫어하는 상사를 나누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좋아하는 상사를 전적으로 따라다니는 사람이 있습니다. 라인을 탔다고 하죠. 예, 라인을 탔을 시에는 그 상사가 잘 나가면 괜찮아요. 좋은 게 아니에요. 괜찮아요. 그 상사가 잘 나가면 괜찮아요. 예. 근데 그 상사가 조금 휘청거리기 시작하면 그 상사는 요만큼 휘청거렸는데 그 사람을 다른 사람은 이거 요거보다 많이 흔들리죠. 휘청휘청 됩니다. 더 문제는 뭐냐면 그 상사는 나름대로의 내공이 있어서 방어를 하면서 최소한의 <laughs> 손해를 내면서 음, 흔들려요. 그런데 밑에 흔들리는 사람은, 그 사람을 따르던 사람은 방어할 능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안 그래도 더 크게 흔들리는데 방어할 능력조차 없으니까 타격도 엄청나게 많이 받아요. 그래서 추월차선을 달리는 사람은 한 사람을 전적으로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좋아하던 싫어하던 자신의 상사라는 이유만으로 존경심을 가지고 그 사람의 장점을 보고 배우려고 하고 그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할 줄 알아야 돼요. 예. 자신의 스타일이 아닌 사람이라고 해서 멀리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부하 직원은 상사의 권한과 경험을 이용할 권리가 있습니다. 자기가 마음에 드는 상사이건 마음에 들지 않는 상사이건 라인을 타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예. 그래서 내가 나로서 존재를 하려면 내가 나로서 서 있고 어, 상사의 가르침을 받아서 어, 내 나름대로의 운영 방식으로 업무를 처리하는 것, 그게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내 감정에 휘둘리는 그런 직장 인간관계는 해서는 안 됩니다. 예. 음. 자, 모든 상사를 존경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게 되면 어, 뭐 남들보다 조금 더 존경하면 남들보다 조금 더 다른 반응을 보일 수 있어요. 어떤 명령을 받아도 다른 사람들은 에휴, 집까짓게 라고 하는 상사일지라도 내가 아, 예, 그렇군요 라고 반응을 해주고 실행을 해주려고 하면 그 사람은 분명히 그 말을 들어준, 어, 자기를, 음, 상사로서, 어, 상사로서, 어, 대해준 그 사람에게 무언가를 도와줍니다. 예. 우리는 상사들이 가진 모든 능력을 활용해야 업무 성과를 낼 수 있는 부하 직원일 수 있습니다. 중간에 있어도 상관없어요. 중간에 있는 사람들은 윗사람과 아랫사람의 능력을 모두 활용해야겠죠. 그리고 맨 위에 있으면 아랫사람의 능력을 모두 활용해야겠죠. 내가 무언가를 할 자신이 있다 할지라도 물어보고 그 사람들의 능력을 활용할 줄 알아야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야기, 몇 번이고 끈질기게 물어봐라. 예. 어, 꼭 맞는 소리는 아니에요. 끈질기게 물어보는 것이 꼭 맞는 소리는 아닌데 기술적이나 업무적으로는 물어보는 것이 어, 상사가 원하는 혹은 돈을 벌어들이는 이익 창출의 본질에 가장 가까이 갈 수 있는 방법입니다. 예. 분명 나는, 어, 명령을 받을 때, 어, 뭐 이십오 와트짜리 전구를 삼십 개를 설치를 해야 되니까 그거에 맞춰서 준비를 해라 라고 알아듣고 그걸 열심히 준비를 했어요. 근데 알고 봤더니 이십오 와트짜리 전구가 아니었을 수 있어요. 혹은 삼십 개가 아니었을 수 있어요. 예. 계속해서 자기가 알아들은 내용이라도 한 번 더 되짚어줘서 물어보면 답답해할 수는 있어요. 어느 상황에서는. 하지만 업무의 실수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예. 그런데 이런 얘기도 있어요. 음, 도를 말로 규정할 수 있으면 도가 아니다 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 이유는, 어, 질문에 따른 삼천포로 빠지는, 어, 설득에 따른 삼천포로 빠지는 본질과 벗어나는 현상 때문에 그런데요. 어, 우리가 어떤 진정한 본질, 그러니까 아까 업무나 스킬에 관련돼서는 계속 질문을 하면 본질에 가까워져요. 혹은 본질과는 멀어지더라도 그걸 요구한 사람을 설득시킬 수 있어요. 음, 하지만 정말 본질을 가지고 누군가에게 이야기를 한다면 한 두 번만 대답해주면 나조차도 본질에서 벗어나게 돼요. 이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어려워서 무슨 소리를 하는가 라고 이, 그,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많은, 어, 성인들은 이런 식의 개념을 가지고 있어요. 도라는 것을 어떤 말이나 글로 정의할 수 있으면 이미 도가 아니다 라고. 개인이 느껴야 되는 어떤 깨달음이 중요합니다. 나로서 있어야 되는 것이 중요하죠. 예. 그래서 듣다 보면 상대방의 니즈를 파악하게 됩니다. 그럼 그 니즈를 파악하게 되면 그 대화는 내가 주도하게 돼요. 그러니까 먼저 말을 막 하다 보면 상대방이 나의 니즈를 파악해요. 근데 그 상대방이 나의 상사다. 그럼 내 니즈를 파악할 이유가 없어요. 듣고 응, 무시. 이럴 수 있어요. 상대방이 말을 하는 걸 들으면 아, 그러니까 내가 생각한 방식이 아닌 다른 방식이 떠오를 때도 있어요. 이 사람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러면 마지막에 아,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겠군요. 그리고 나는 아무 소리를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음, 그렇게 해. 내가 아까부터 얘기한 게 그런, 그런 거야. 그럼 더 놀라운 건 나는 모든 상황이 정립이 되는데 얘기를 정작 그 아이디어를 내고 열심히 떠드는 사람은 음, 덜 정립이 돼 있게 돼요. 즉 모든 상황에서 대화를 통한 또한 업무 전반적인 상황에서 내가 주도권을 잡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먼저 말을 꺼내게 돼도 내가 원하는 대답이 나올 수 있게끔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그러고 나면 모든 것의 주도권은 내가 쥐게 됩니다. 예. 그래서 끈질기게 질문하라. 이건 나에게도 어, 남에게만 질문하는 게 아니라 나에게도 질문을 해야 돼요. 어떤 일 프로젝트를 맡았을 때 아, 저거 못하겠는데 라는 것보다 저걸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지? 라면 해결책을 찾을 수 있기 때문이고 누군가에게 질문을 또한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에게 질문하는 것도 중요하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부의 추월차선 삼 장의 오늘의 세 번째 이야기, 모든 사람이 멘토다. 예, 세 사람이 지나가면 세 사람이 모두 스승이다. 이거죠. 어쩔 때는 초등학교 프로 축구 선수를 우리가 못 이기는 경우 많아요. 초등학교 프로 당구 선수를 우리가 못 이기는 경우 많습니다. 어쩔 때는 초등학생이 가지고 있는 비전이 성인인 나를 훌쩍 뛰어넘은 경우도 많습니다. 음, 우리는 누군가에게 항상 배우는 자세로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 사람을 멘토로 지목하고 그 사람을, 그 사람을 맹목적으로 따라가서는 안 됩니다. 예. 그러면 그 사람은 그 사람이고 저는 접니다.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성향이 A이고 내가 가지고 있는 성향이 C인데 그 사람이 가지고 성공한 그 방법만을 내가 가지고 따라가면 음, 가랑이 찢어집니다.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과 또 B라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과 C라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을 조합해서 내가 활용할 수 있게 만드는 것이 멘토에 대한 활용법입니다. 그래서 한 사람의 멘토를 따르는 것은 위험하고 나를 실패로 지치게 만들고 실패로 이끄는 길입니다. 여러 사람의 많은 모습을 좋은 점만 취득하려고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 예가 많이 나왔는데요. 페이스북에 대한 예가 하나 나왔어요. 그래서 페이스북으로, 어, 페이스북을 활용해서 홈페이지를 막 개설해서 후, 어, 성공을 한 여성이 강의를 하고 다니는데 그 여성을 쫓아다니면서 그 여성이 했던 방법대로만 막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그 사람은 성공하지 못했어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얘기할 때도 있어요. 성공한 사람을 쫓아만 해도 성공한다 라고 이야기할 때가 있어요. 쫓아할 게 따로 있습니다. 특히 아이피 산업이나 인터넷에 관련된 것들은 변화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불과 몇 년 전에 성공한 것도 그 원리가 달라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람들의 니즈가 틀려지기 때문입니다. 페이스북을 예전에 사용을 할 때는 사람들은 음, 그냥 나에 대한 자랑을 필요로 자랑을 하려고 올렸다 치면 그 자랑하는 니즈를 찾아서 알려주면 돼요. 근데 요즘에 만약에 페이스북을 하는 사람들이 서로서로 자기가 어떤 장사를 하기 위해서 페이스북을 한다면 서로서로 사람을 끌는, 끌게 하기에만 관심이 있을 뿐 내가 누군가를 따라가려고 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에 성공한 스토리를 그대로 흉내낸다고 해서 성공할 내용은 아닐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가 역사성을 중요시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것을 멘토를 정하고 따라할 때는 역사성이 있는 산업에서 성공한 사람, 역사성이 튼튼하면 변화가 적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사용한 방법이 통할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역사성이 낮은 곳에서는 역사성이 낮은 만큼 따라할수록 우리는 실패를 하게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좋은 하루 되시고요. 한 시에요. 점심시간 끝났습니다. <laughs> 좋은 오후 되십시오. 어, 여러분들은 훌륭한 부자가 될 수 있을 겁니다. 나는 강력합니다. 감사합니다.